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오후입니다. 아, 지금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서 엘지화학도 깊게 하락 중인데 현재 십오억 넘게 엘지화학 매수했고 미체결 여섯 주 지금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시장 영향으로 인한 뭐 폭락이라 보고 여섯 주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조금 살아나면 반등 가능하다고 보고 스윙으로 들고 갈 생각입니다. 아, 미 선물도 지금 하락 중이고 시장 전체가 굉장히 크게 하락 중이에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이천팔백칠십육 주 요 정도만 매수해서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뭐 시간 보고 조금 더 매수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 오후입니다. 어, 지금 매도 오십팔만 이천 원, 뭐 삼천 원 이렇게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은 요렇고, 어, 매수한 거는 이월 이십사일 오후에 매수해서 이렇게 들고 온 겁니다. 상황 봐서 저 위에 걸려 있는 거 조금 정정해서 매도할 생각도 있습니다. 아, 미국 시장이 좀 전 거래일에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 또 지금 현재 시간으로서는 또 미국 시장이 어, 선물이 좀 크게 이제 하락하면서 생각보다는 정정 주문을 좀 내볼게요. 오십칠만 삼천 원 여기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천주만 먼저.
정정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미국 선물이 또 이렇게 이 퍼센트 넘게 또 이렇게 하락하니까 생각보다 그냥 미국 시장 전 거래일의 상승으로 봤을 때는 좀 반등이 좀 시원하게 나와야 되는데 선물이 또 상대적으로 또 하락하니까 좀 그렇네요. 요것도 조금 정정 주문해가 밑으로 한 칸 내리겠습니다. 조금
정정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걸어놓고 대기 한번 해볼게요. 아, 지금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 최근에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요. 어, 뭐 오미크론은 아니고 저 밑에 지금 받쳐놨는 거 저 틀어야 될 것 같아요. 물량이 계속 나와요 지금.
정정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틀었습니다 방금. 생각보다 상승이 시원찮게 나오기 때문에 내일 또 삼월 일일 또 휴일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정할게요. 휴일이기 때문에 또 시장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정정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간밤에 미국 시장이. 그래서 일단은 아, 엘지화학 요 정도 매도됐고 천주는 지금 그렇습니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 시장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좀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미국 시장 및 유럽 시장이 이렇게 반등이 나왔지만 우리나라 시장 역시 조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분위기가 좀 풀리나 했는데 미 선물이 오늘 조금 깊게 하락하면서 어, 생각보다 어, 시장이 힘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되게 좀 아팠었는데 몸살로 오미크론인 줄 알았는데 오미크론은 아니었고 그냥 몸살이었습니다. 지금, 지금 조금 상황이 조금 좋아져 가지고 뭐 삼월 일일 정도까지만 쉬면 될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몸살 걸렸었는가 봐요, 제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일이 삼월 일일 휴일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열리지 않지만 미국 시장은 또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약간의 불확실성이 하루 이틀 사이에 또 있을 수도 있어 가지고 일단 엘지화학은 정리하고 어 그냥 마음 편하게 휴일을 어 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어서 정리하는 겁니다. 요즘 코로나 환자들이 많이 이래 발생하고 있는데 코로나 아니라 이래 감기 몸살이라도 어, 아파 보니까 아, 이거 아, 힘들더라고. 이게 이제 나이가 한두 살 자꾸 먹다 보니까 회복도 더디고 아무리 이제 건강 관리하면서 이렇게 생활한다 해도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회복이 쉽지가 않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식하면서 해보니까 이게 건강이 최고예요. 몸이 아프니까 정말 아무것도 소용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평사, 평상시에 이렇게 건강 유의하면서 어, 주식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엘지화학 낙주 스윙으로 제가 며칠 들고 와서 매도 치고 있는데, 낙주는 인 해당 종목의 악재로 인한 폭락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고 전체 시장이 분위기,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어떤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이 지수 영향으로 이렇게 같이, 같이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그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어, 분할 매수로 접근해 가지고 시장이 조금 어, 시간이 지나면서 어, 반등되고 회복될 때, 아, 종목 역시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잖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매도 치고 나오는 게 이제 낙주 스윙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종목 자체에 악재가 있어서는 안 돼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악재 나올 거는 벌써 몇 달 전부터 계속 나왔죠. 시장 영향 때문에도 이렇게 많이 하락해가 제가 매수해가지고 넘어왔는 건데, 이 종목 자체의 악재가 뭐 단기적이든 뭐 장기적이든 악재가 큰 게 나와 있으면은 어, 이거는 매수하면 안 돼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낙주는 그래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처음에는 말처럼 이론처럼 이렇게 쉽게 매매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닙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분명 여러 케이스들을 이렇게 접해보고 경험해 보면서 수익 확률이 안정적으로 나올 때 어, 실전 매매로 들어가시면 당일 돌파나 뭐 당일 낙주, 그 당일 단타보다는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이제 높지는 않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요게 스윙으로 가는 게 어, 어, 시장 영향으로 급락 나왔을 때 분할 매수로, 뭐 당일 분할 매수해도 되지만 한 며칠 두고 이렇게 분할 매수 접근해도 되거든요. 이 낙주 스윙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높지는 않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당일 돌파 단타나 뭐 낙주 단타보다는. 그래서 시간 없는 직장인들도 매매가 가능한, 어, 이거 정정해야 될 것 같아. 정정해야 느낌이 안 좋은데 밑에 저 털어야 되네. 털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썩을 놈들 바로 터네. 내가 한 발 늦었어요. 취소해야지 뭐. 계속 기다려야죠. 어쨌든 이게 이 낙주 스윙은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높지는 않아요. 시장 흐름만 좀 잘 체크되고 이러면 과거 데이터들을 이래 대형주들 시장이 급락 나왔을 때 어떻게 반등이 나왔고 시장이 회복될 때 어떤 식으로 이제 반등이 나왔는지 그런 것들 좀 과거 데이터들을 조금 참고하시면 어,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직장인들도 직장인들 시간이 없잖아요. 당일 단타 이렇게 할 시간이 없으니까 직장인들도 매매 가능한 어떤 그런 방법들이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당일 돌파라든지 당일 뭐 낙주 뭐 이런 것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아까 말했지만 이게 난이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러시아의 이제 기습 침공으로 우크라이나 이제 위기가 이렇게 봉착이 됐지만 당초 예상과는 달리 우크라이나의 이제 거센 저항 그리고 선전, 뭐 결사항쟁 뭐 이런 뜻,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똘똘 뭉치면서 러시아가 어쩌면 이래 전쟁의 늪에 빠질 수도 있다는 전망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봐도 푸틴이 이렇게 뭐 잘못 생각하고 무리수를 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되는데, 아무쪼록 우크라이나의 뭐 전쟁이 빠른 시간에 해결되어 가지고 민간인 피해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세계 시장도 안정되고 우리나라 시장도 안정을 좀 찾아가면 좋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우크라이나의 이렇게 뭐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미국의 가파른 금리 인상이 조금 그 이슈가 조금 둔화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려다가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경기 둔화가 나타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요인들로 인해가 금리 인상 시기가 조금씩 delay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 폭도 조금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쨌든 전쟁 때문에 뭐 무고한 시민들이 이제 어, 민간인들이 자꾸 이제 피해를 보는데, 아, 정치인들 참 문제입니다, 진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매도 다 됐습니다. 엘지화학 오늘 요렇게 됐고 사천만 원 뭐 요렇게 조금 수익 났네요. 그럼 이월달 서브 계좌 한번 볼게요. 매도된 상황입니다. 이월달 오늘 이십팔 일이고 엘지화학 뭐 요거는 이티에프고 카카오뱅크고 일억 칠백만 원 정도 수익 났네요. 서브 계좌가 본계좌 단타보다는 뭐 더 수익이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